야, 야! 야, 박세미! 야, 빨리 문 열어봐! 야, 야, 씨! 야! 검은 옷 입으면 야, 네 차로 박살내고 도망갔다니까, 벽돌로?
뭐가? 내 거?
어, 봐봐! 야, 걔, 야!
던졌어.
야, 어떻게, 야, 진짜, 야. 걔 박살이 났어, 지금, 아예. 야, 어떡해.
아,
야, 진짜 어떡하냐? 야, 이거 지금 문 한쪽 그냥 다 갈아야 돼, 지금, 이거.
이거 어떡해? 어? 아니, 창문 이거 유리만 하는 거 아니야?
야, 유리만 해도 여기 봐봐. 안에 내부랑 이렇게 다 손상됐잖아. 이거 그것만 갈아서는 안 되지. 자꾸 고장나.
문 한 짝을 다 갈아야 된다고?
맞다니까.
아, 그 사람 봤어?
검은 옷 입고 도망가는 것만 봤다니까, 지금.
어디로?
아, 원래 저쪽인가. 나 너무 놀래가지고 나도 보자마자 막 뛰어왔다.
새끼 진짜. 새끼 진짜, 씨. 아,
야, 진짜 개 박살이 났는데?
집 갈 때 이러고 가야 돼? 아, 야, 이거 챙겨.
겠다.
여기에 지문 묻어있거든?
야, 진짜.
무조건 지문 묻어있을 거니까. 아, 씨, 진짜.
그러니까 one shot one kill로 그냥 해버리고 그냥 도주했네.
그럼 그거 빨리 그거 사진을 찍든가 그 인상착의를 외워야지.
아니, 나도 너무 놀래가지고 그냥 그거 보자마자 소리치면서 너한테 간 거라니까?
어떡해. 야, 그거 아니야? 내가 아까 오다가 내 차 뒤에서 누가 빵빵거렸거든?
야, 아,
내가 분명히 깜빡이 켜고 끼어들었는데 그 사람이 안 비켜주려고 계속 빵빵 했단 말이야. 그 사람이야.
그럴 수도 있겠다.
여기 앞에서 그랬거든? 따라 들어온 것 같아.
여기 입구에서?
어. 야, 이거 보복운전 아니야?
야, 100% 그 사람이네. 왜냐면 이 짓거리를 할 사람이 누가 있냐. 야, 근데 그 새끼가 왜 갑자기 와가지고, 야! 야, 씨, 야, 아까 그, 야! 내가 말한 사람! 야, 제발 잡아, 잡아! 아니, 아까 그 사람! 아니, 왜 이거 차 왜 하고 도망가세요? 아니, 나와봐, 얘기를.
야, 잠시만요. 어!
박쌤이! 아니, 저 사람이 맞다고.
빨리 뒤에, 뒤에.
야, 쌤이야! 야, 나야! 나야! 쌤이야!
어디가?
장난치는 거야!
아니, 어딜 도망가는 거야?
어디 갔어? 쌤이야!
아니, 이렇게 오면 무조건 도망가야지. 아, 씨.
<laughs>
아니, 왜냐면 지금 차가 내 목숨이 중요하잖아.
와봐, 알았어, 이리 와봐. 알았어, 와봐.
아, 맞아, 맞아.
아, 이렇게 도망가 버리네.
야, 근데, 야, 쌤이야, 내 목숨은 안 중요하냐? <laughs> 야.
아니, 벽돌 갖고 뭐 어떡해.
아, 이거 어떻게 알아?
아, 진짜 하지 마. 언제까지 괴롭힐 거야.
야.
내가 지금 욜로 컨텐츠 만들어주려고 차를 뽑았나 봐. 아, 뭐 랩이라도 씌워줘요. 오늘 집 갈 때는 뭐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자, 사실은 유리창은 말짱합니다.
눈 삐었어요, 지금. 이거 어떻게 할 건데, 지금 오픈카야.
유리창은 그냥 내린 거고, 요게 공예 소품이야.
네.
유리 파편이 아니라 공예 소품이야.
아.
아, 이거
그러니까 유리가, 아, 문만 내렸다.
몸만 내린 거야.
소리라는 거 아니야?
그리고 키를 욜로.
야, 너무 쪽팔려.
욜로.
야, 김진주! 야, 빨리 문 열어. 야, 빨리 문 열어봐. 야, 문 열어봐. 야, 야, 니 차 벽돌로 내리치고 도망갔다니까?
왜 깜짝이야, 왜? 뭐야? 누가?
야, 어떡해.
누가?
아, 어떤 검은색 옷 입은 남자가 갑자기 니 차 창문을 벽돌로 내리치고 도망갔다니까.
와! 어머! 이걸로? 어머, 어떻게. 야, 잠깐만.
야, 손 대지 마.
야, 어떻게 생겼는데?
몰라, 못 봤지. 도망가는 거 같지.
야, 잠깐만, 미쳤나봐! 야, 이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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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나봐. 야, 야, 이거 현장 검증.
야, 걔 겁도 없다.
야, 현장 검증. 야, DNA 묻어있다고, 야. 와, 야, 신고, 야, 김지우 빨리 신고해.
야, 지금.
미친 새끼 아니야!
야, 이거 증거를 일단 다 남겨야 되니까 사진을 다 세세하게 찍어야 돼.
그래, 야, 이런. 아!
야, 어떡하냐.
아, 어떡해. 아, 나 진짜 생각해보면 갑자기 열불나네?
야, 근데 진짜. 야, 근데 너 이거 다 갈아엎어야겠다.
내가 가라.
야, 저 차 문 다 갈아야 돼, 저거. 창문 저렇게 되면.
이거 여기를 다, 여기만 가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 차 문까지 다 갈아야 돼.
진짜. 미친 새끼 아니야!
야, 근데 너 뭐 잘못한 거 있냐?
누구한테 잘못을 해?
야, 아니 근데 갑자기 이걸 네 차를 난데없이 이렇게 한다고?
누구한테 잘못을 해?
생각을 해봐. 얘 갑자기 이런다고?
야, 이거 사진 찍어줘. 야, 한문철 TV 무조건. 야, 한문철 TV 무조건 해. 씨. 나 진짜.
야, 저거 기스난 거 아니야?
아, 진짜, 씨. 내가 들어와도 되나, 이거?
야, 다 떨어지고 난리가 났다. 야, 우두두두두.
아, 어디다 미친놈이! 아, 야, 나 솔직히.
야, 이거 털면 안 돼. 이거 증거인데.
벽돌에 DNA 남아있잖아.
아니, 그래도 이 모양 그대로 남겨야지. 아, 야, 대충.
사진, 야, 사진, 아, 야, 닫지 마. 아, 알았어, 알았어. 닫지 마, 야! 오지 마! 아이씨. 다 읽지 마!
야, 너 이리 가.
여기만 한 거야? 너 거는 가만?
야, 너한테 감정 있는 사람이야, 그러면.
잘 생각해봐.
그래!
너 그니까 뭐 어떻게 했어?
김지우 너지?
야, 너 진짜 할 말이 있지. 야, 너 지금 블랙박스 있지? 차 안에.
어.
어, 저거 확인해봐. 저걸 확인해보자. 빨리.
근데 저거 한 번도 안 해봤는데?
빨리. 안 해봤다고?
똥멍청이냐?
야, 아니, 유튜브 쳐봐.
저 왜 달고 다녀, 그러면?
유튜브 쳐봐. 나 아니, 어떻게 하는지 모른다니까.
그냥 핸드폰을 달아놔, 그럴 거면.
핸드폰 어떻게 달아놔?
아니야, 너 어차피 할 줄 모르잖아. 나와, 너 어차피 할 줄 모르잖아.
야, 나와, 나와, 나와. 그거 괜히 만지다 지워져.
아, 신고를 못, 신고 좀 해달라고.
아니, 지금 이거 다 수집해놓은 다음에 신고는 나중이지.
야, 아빠 친구 중에 원미경찰서.
야, 저 사람이다. 아까 그 사람. 야, 아까 저 남자야.
선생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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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선생님,
야, 야, 야.
야, 씨, 욜로 개새끼 맞지?
야! 야!
야, 장난치지 마, 야, 장난치지 마. 좀 빨리 얘기해야 돼. 창문 깨진 게 아니야. 창문 그냥 내리고 우리가 이거 파편 같이 생긴 소품을 우리가 구해온 거야.
뾰족하던데?
아니야. 이거 지우가 키를 갖다 줬어.
아, 왜 이렇게 좁혀는 거야?
창문 그냥 열려 있더만.
왜 이렇게 좁혀는 거야?
아, 근데 왜 좁혀는 게 아니라 이 빅맥 대신에 내가 쌓인 게 많아.
야, 차로 야, 바짝 간다.
아, 진짜 그냥 역대급 놀랐어요.
욜로.
아니, 왔는데 그냥 선배님 유리창 완전 다 나가 있어가지고. 네. 어떡해요?
뭐야?
어떡해요? 어머, 미쳤나봐.
와,
오, 어떻게 선배님, 조심해요.
잠깐만. 정신병이네? 도라이들이네.
미쳤나봐. 선배님 벽도 미쳤나봐 진짜. 오, 선배님. 오.
뭐야? 공영주차장이면 이거 안 되나? 보험 안 되나?
보험이요? 일단 제가 선배님 먼저 경찰 부를 테니까 일단 제가 전화 좀 할게요. 여보세요? 네네네. 아니 여기 누가 벽돌로 창문 깨가지고. 네. 여기 공영주차장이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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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주세요. 네. 일단 제가 경찰 불렀거든요, 선배님.
경찰한테 연락하는 게 맞나?
일단은 이게 왜냐면 조심해요, 손.
아, 너 존나 짜증나네.
아니, 그러니까 그 사람이 맞으면 모르겠는데 아까 이상한 무슨 검은색 옷 입은 어떤 남자를 제가 봤는데 이게 지나가면서 봐가지고 근데 뭔가 약간 수상해가지고 옷이.
뭐 해야 돼? 나 이런 적 처음이어가지고 하나도 모르겠는데. 아, 열어놓고 갈 수가 없잖아.
그쵸.
어떡해요?
뭐 어떡해. 뭐
벽돌로다가 해, 벽돌로다가. 선배님 이런 잡아야 돼요, 이런 사람들은.
아니, 누구 또 맞을라.
아니, 진짜 미친놈이네.
언제 온대?
아니, 금방 온다고 했으니까. 어? 선배님. 봐봐요. 이상한 사람이에요, 선배님. 봐봐요. 봐봐, 벽도 들고 있잖아. 봐봐, 벽도 들고 있잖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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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더해라! 더해라! 더 부셔라!
바로 해, 이 새끼야.
진주야 안녕. 진주야, 별로 안 놀랬어?
뭐야? 아니, 놀란 게 아니라.
침착한데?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지금. 아니, 지금 머리로 혼나 뭔데? 이거 뭐야?
아, 예전에 박진주 씨가 저희 자동차 몰카 한참 할 때 나는 차 없어서 나한테 안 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래, 서운해할까봐 우리가 왔지.
너가 차가 생겨서 이렇게 너무 고맙지?
아, 차 문짝을 바꿔주는 거야? 이거 뭐야? 타이어 바꿔주더만.
어?
차 유리만 유리만 박살냈는데.
지금 유리.
어떻게? 나 열고 가?
열고 가야지.
일단은 수리를 하더라도 며칠은 타야 돼, 이러고.
날씨가 좋네.
아니, 하나만 상관없는데 어디다 대나?
오픈카, 오픈카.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랩으로. 너 차키를 우리 스피닝에 갖다 줬어.
아, 그래?
네네네. 저는 제비입니다. 차키를 물어다 주는 제비.
우리 수제비.
수제비.
욜로.
아, 선배님 창문 완전 나가 있다니까요, 지금.
아, 말도 안 돼.
제가 경찰에 얘기해놓긴 했거든요. 오면서 전화했어요. 네, 아니 창문이 완전 다 나가 있어요. 어떡해.
어머, 어머.
어머, 어머.
뭐야?
미쳤나봐, 진짜.
깬 거야, 창문을?
아, 완전 깨져 있잖아요, 선배님. 어떡해요. 선배님, 손. 아, 조심, 조심.
유리야, 다 이게?
네, 선배님, 어떡해.
아, 짜증나.
선배님. 어떡해요. 와, 선배님 조심해요.
아씨. 어떤 씨. 진짜. 아, 미친 새끼 아니야, 진짜. 아니, 그러니까 언니 왔을 때 깨져 있었어요, 이게?
네, 완전 깨져 있었어요. 아, 그 잘못 본 걸 수도 있는데 그냥 막 후다닥 지나가는 것만 본 것 같은데 아닐 수도 있어. 제가 과민 반응한 걸 수도 있어가지고 아까 이렇게 해서 후다닥 이렇게 지나가더라고요.
말리기만 해봐, 진짜.
어떡해요, 미쳤나 봐. 어떻게 벽돌로 깨지?
아, 어떡해, 진짜.
선배 누구 원한 산 사람 있어요?
어?
원한 산 사람 있어요? 선배 누가 엄청 싫어요, 선배님.
내가 여기 있는지 어떻게 알고 왔어?
그러니까.
원한 산 사람이.
이거 아, CCTV 일단 제가 경찰에 오면서 전화해놨으니까 선배님 일단은 이게 어떻게 된 건지 이게
CCTV 없나, 언니? 그러니까 아니 어떤 미친놈이 진짜.
그러니까요, 선배님. 진짜.
블랙박스 한번 봐볼까, 언니?
블랙박스 보일 수 있어요, 선배님?
나 이거 어떻게 만지는지 모르는데.
블랙박스 몰라요? 아, 어떡하냐. 근데 제가 선배님 아니 제가 어차피 경찰에 얘기해놨으니까 일단은 네.
이거 잠깐만 이거 찍어놔야 돼. 이거 증거를.
네, 이거 찍어놔요, 찍어놔요.
아, 개빡치네 진짜.
아니 어떻게 이런 미쳤나 봐. 어떡해요 선배님.
이거 현장 그 증거도 다 확인해야. 아, 뭐야 이게. 아, 이게 무슨 일이야 진짜.
어떡해요 진짜 미쳤나 봐. 너무 무섭다. 그 사람인가 지나갔던 사람이?
뭐 입었는데 언니?
아까 검은 옷 입고. 선배님, 선배님 저.
아저씨 이거 아저씨 계신 거예요?
선배님, 선배님, 선배님. 뭐야?
정현아, 정현아 안녕? 정현아 많이 놀랬어? 우리 장난친 거야?
이건 너무하잖아 진짜. 이건 너무하잖아.
아니.
욜로. 그래도 확실히 여자 백은 가볍다.
어? 내 거 초경량이잖아.
어.
안녕하세요.
이거 그럼 뒷좌석에다?
나 창문 안 열어놨는데?
어?
뭐야?
이거 뭐야? 어, 깨졌는데? 아니.
어, 이게 뭐야?
어? 누가, 야, 누가 벽돌로 깼네.
아, 벽돌이.
벽돌로 이렇게 깼네.
어, 뭐야?
오. 야, 이거. 아니, 원한 산 사람이 있어?
아니지, 나는 원한 살 게 없지. 사람들하고 잘 지내는데.
그러니까. 와, 이거는 근데 이거 작정하고 벽돌로 깬 거야.
아니, 골프 잘 치고 이게 뭔 일이야, 이게.
아, 일단 경찰에 내가 신고할게. 일단 이거 증거 확보랑 이거 해야 될 것 같은데.
나 사진 찍어놓는다.
어, 사진 찍어놓고 블랙박스도 한번 봐봐야겠다. 네, 여보세요? 네, 여기 옥수역에 여기 골프 옥수점인데, 네, 이쪽 주차장에서 누가 벽돌로 차를 부셔가지고, 네, 이쪽으로 와주시면 돼요. 네, 거기 골프장 그 주차장이요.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신고했어.
아, 나 당장 어떻게 집에 가? 아니, 오빠 이거 어떻게 수리가 돼, 지금 이게 어떻게 돼?
수리는 되지. 근데 한 30만 원 들걸?
아니, 30만 원이나 된다고 이게?
어, 벽돌이. 와, 진짜 벽돌이야.
아니, 오빠 이거 어떻게, 어머.
와, 이건 진짜 작정하고 깬 거다.
어!
아니, 근데 왜 다른 차들은 멀쩡한데 너 차만 이러냐? 근데 진짜 이게 왜 너한테 이런 일이. 아, 어, 뭐야? 어, 저 사람 뭐야?
어! 뭐야? 어, 나 무서워.
어, 저 사람, 저 사람 왜 벽돌 좀, 어, 저 사람 왜 벽돌 좀, 어, 어,
오빠, 오빠, 오빠. 오빠, 오빠, 오빠. 어머!
어, 뭐야? 저거 뭐야? 저 사람 이상해.
아저씨.
잠깐만, 저
무슨 소리가?
<laughs> 아, 잠깐만.
지수야.
욜로.
야, 큰일 났어.
왜?
너 차 창문 뿌개졌어.
창문이 왜 빠개져?
창문이 부서져 있다고.
창문이?
그래서 내가 신고했거든?
어? 진짜야?
어. 어, 진짜 심각해.
창문이 왜 뿌개지냐고 갑자기.
놀라지 마 진짜.
아니 창문이 씨, 창문이 그거 왜 뿌개지냐고.
진짜라니까. 이거 봐.
창문이 왜
어떻게?
뭐야?
몰라. 뿌개져 있다니까? 발, 야, 양말 신고 다니라니까. 발 빈다고.
이거 뭐야?
몰라, 이거 봐봐. 어떡해.
언제 그런 거야? 이거 뭐야? 왜 그래?
나 모르지. 나 지금 저기 분리수거하고 왔는데 여기가 창문이 열려있길래 봤는데 이게 부셔져 있던데?
아씨, 뭐야, 어떡해?
차키 줘봐.
차키 없는데?
차키 안 갖고 왔어?
아씨.
그리고 잠시 후.
진짜 미쳤다, 미쳤어 진짜. 야, 조심해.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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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이거 다 유리라니까.
아씨, 나 무서워.
빨리 열어봐, 열어봐. 빨리 가서 저기 빨리 블랙박스 뭐든 확인해봐.
어떻게 하는 게 확인하는 건데?
블랙박스라 확인하고 뭘 해야 될 거 아니야.
아씨.
몰라, 신고했으니까 경찰 오겠지.
이거 그거 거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뭐 어디?
서비스 센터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서비스 센터.
일단 열어봐. 손 조심해, 손 조심해.
야, 미쳤냐, 씨. 벽돌 있어.
그러니까 벽돌로. 아!
야, 미친 거 아니야? 블박스 켜봐요.
내가 어떻게 알아? 네 차인데.
나 저기 어떻게 저기 어떻게 들어가냐고, 유리가 있는데.
내 차랑 달라서 몰라. 아, 그러니까 양말 신고 오라니까.
그리고 잠시 후.
아니, 그거 왜 끼고 나오냐고.
어?
야, 경찰 불렀는데 너가 다쳐놓으면은 어떻게 할 수 없잖아.
아씨, 어떻게 해, 이거.
아니, 기다려, 기다려, 어떻게.
아씨, 엉덩이 유리 다 박히게 생겼잖아. 그럼 이거 나 집에 어떻게 가냐고서.
다 고쳐야지, 견인해가지고.
견인을 하라고?
아니, 그거 고치러 가야지.
아, 엉덩이 어떻게 하냐고, 그러면은.
아니, 경찰 오면 다 치우고 해야지, 그때.
미친 거 아니야?
거기 지문이 묻어 있겠지. 아저씨인가?
나가.
아니, 왜 나한테 그래? 미친놈아. 미친놈아.
뭐야?
이거 뭐야? 뭐라고?
내 차 어떡해?
너 차 이제 큰일 났지 뭐.
신고했어.
신고했지 너한테.
미리 너가 신고할까봐
경찰 아저씨 너무 늦게 왔어요.
신고했어요.
했다고 얘기를 해놓은 거지.
아!
놀래지 마.
어, 손 조심해.
봐봐.
이거는 말이지.
이거 공예품이야.
가짜 가짜.
진짜 유리 아니야 이거.
이게 아니야.
<laughs> 플라스틱이야,
완전 리얼해.
플라스틱이야.
플라스틱. 아, 괜찮아.
그리고 너 이거 눈치 못 챘어 이거?
뭐? 뭐?
이거 까만 테이프.
내가 말했지. 평생 모를 거라고.
아, 근데 어두워서 몰라
이거 뭐야?
어두워서 몰라.
이거.
아 진짜 짜증나. 아 왜 이제는 오지도 않고 속여?
우리가 나오면 의심할까봐 부탁을 했지.
아 지금.